지금 왼쪽 귀가 나가고 이렇게 맞고 쓰러지고 일어나고 뭐 그런 어떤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 되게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영화 보면 폭탄이 근처에서 터지면 귀에 이명 오고 윙 하다가 귀에서 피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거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왼쪽 고막이 나갔어. 더 이상 안 올라갔어. 아, 나의 죽음을 윤희에게 알리지 마라.
야, 갑시다. 어, 어, 한 손 들고 갈게요. 오른손으로.
해맑게 온다. 해맑게. 해맑게. 하하하하. 지쳐.
언제 하지? 나 어색한 거야.
나 간다. 음... 끌게요. 잘자. 다음에도 이런 알찬 시간 정말 많아요.
뭐 하는 줄 알고 따라하는 거야.
따라, 따라 그냥 따라한 건데? 유튜브 아니야 이거?
안녕. 끊기 싫네요.
어, 나도.
안녕.
하기 전에 형 앞에서 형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들고 먹으면서 형이 들어가기 전에 한 입만 먹자 이러면 제가 한 번 딱 썼어야 되는데.
응. <laughs> 맞아.
<laughs> 그래야 딱 진짜 진정한 의미가 있는 건데.
맞아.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그쵸?
왜 먹는지 알겠다 요새.
다음날 일어났을 때 아, 근육통이 오면 아, 나 어제 제대로 운동했구나.
그치. 그렇지.
그런 생각이 들, 들...
그렇지. 복근에 힘주는 법 이렇게. 네. 더 꽉 조여준다. 배트 맨 것처럼 꽉 조여준다. 그렇지. 쭉 내줘야 되잖아요. 이런 느낌의 힘을 주는 연습이랑 가슴을 펴는 연습, 어깨 펴는 연습. <laughs> 힘들죠? 네. 그렇지. 가슴 딱 들고. 그래서 이 화보 같은 거 찍을 때도.
인사. 네. 네. 일단 저희 생일 축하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펜타스틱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자요.
잘 자.
우리 형 생일 축하해. 아, 우리 형 한번 들자. 아, 헹가래 하자, 헹가래. 아, 아까 그 포즈 한번 할까? 헹가래 하자, 헹가래 하자. 아, 야, 야, 의자 다쳐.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이, 아이, 아 이거 아 언제적 얘기하고 있어.
자, 자 만발인 만발 사수의 실력을 보여줄게. 이런 거는 눈 감고도 쏠 줄 알아야 돼.
아, 눈 감지 마.
그치만 그치만 감지 않을게.
위치가 저긴데?
안 흔들리게 가로봉을 잡아주세요. 그, 아, 그 다
이게 여기 밟고 있는 상태로
충분히 안 충분히
가로봉, 가로봉.
나가는 건 상관없죠?
안 흔들리긴 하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더 안 흔들려.
이만큼 나가는 건 상관없죠? 밟고만 있으면 되잖아.
아, 유니버스가 원하는 거예요?
자, 간다. 어!
오! 육십, 육십.
육십 점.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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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지금 내가 풍향 체크를 못해서 그러는데 원래는 백 점, 원래 백 점. 하나, 둘, 셋. 大好き. 중국어 我喜欢你. 영어 I think I like you. 한국어 좋아해. 했던 기억이라 그 아직도 그 빛나리 떼창을 유니버스뿐 아니라 다른 팀의 팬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냥 케이팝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 한 삼만여 명의 팬분들이 따라 불러주시는 게 감회가 진짜 남다. 음, 보디빌딩 냄새가 나네요. 막 이만한 분들이 계시네요. 운동 냄새가 나, 운동 냄새.
저, 저기요, 저기요, 저기, 저기요, 살아있어요? 어, 살아났다, 살아났다.
마지막 힘을 다 주셨어. 범인은 범인은 될까요? 네가 좋아하는 봄에 또 눈이 올까요? 사랑해도 될까요? 행복했던 그때처럼 우리 춤출까요?
들을 조금 더 효율적이게 사용하고 싶은데 이런 여가 시간에 어떻게 하면 저희가 좀 효율적이게 보낼 수 있을지 형들한테 의견을 좀 구하려고 해요.
네, 편하게.
자, 두 번째 운동은 크런치인데요. 플레이트 되게 첫 번째 월드 투어여서 의미가 있었고 그리고 또 힘들었거든요. 처음이라. 그 힘들었던 게 다 좋게 기억될 만큼 사실 월드 투어에 대한
두 번째 끼니도 끝! 제가 지금 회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른 준비하고 회사 가보겠습니다. 뿅!
꽤 오래전부터 혹시 그대도 나와 같길 기도하며 내 마음이 한순간 내게 움찔했죠. 그때부터 나의 세상은 달라졌죠. 여러분 잘 따라하고 있나요? 잘 따라하고 있나요? 따라하고 계시죠? 따라하고 있나요? 오, 육, 칠, 팔, 팔, 나 먼저 한다. 음, 질문 나 먼저 할게.
예, 예.
이 사람
아, 접착력. 와, 진짜 귀여워. 바보, 바보.
오케이. 그래서 공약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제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멤버들이 어떤 공약을 세웠는지 몰라서. 근데 일단 제가 세운 공약 자체가 저는 좋기 때문에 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데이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Mercy, 내 맘은 privacy. 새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줬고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내 맘은 privacy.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제 얼굴이 꽃이라서 사실.
아, 귀여워. 미쳤다. 너무 귀여워.
하나, 둘, 셋.
일.
일,
우리 좀 빠져줄까요? 삼.
삼, 사, 사 점 일, 사 점 이.
너무 귀여워. 아이, 예뻐라. 사 점 일, 사 점 이.
놀라지만 않으면 되죠. 야, 나 레디 액션 하고 뭐 눈을 감고 있을까요? 뜨고 있을까요? 감고 이렇게.
자, 레디! 액션! 하나, 둘, 셋!
Mercy, 내 맘은 privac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로. 아유.
네, 지금까지 저희는 펜타곤이었습니다. 안녕.
네. 하나, 둘, 셋. 네, 펜타스틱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안녕.
사실은 결국 이 둘이 그 에피소드 못했잖아.
유니버스 안녕.
아, 네. 분위기가 쎄해지는 마술. 네. 오늘 마지막으로 또 저희가 어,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사 주년 어, 정말 이런 날이 오다니 정말 너무 감개가 무량하고 너무 유니버스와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저희 펜타곤
네.
한테 가서 그 특정 분야를 흡수해보자. 근데 이제 제가 몸 만들고 이게 몸이 예쁜 건 미관상의 목적이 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미관의 끝판왕인 이제 physique 선수를 만나보자 해가지고 찾아갔던 거고, 그리고 나서 원래는 이제 체조 선수 그리고
음, 음, 네. 어.
내 맘은 privacy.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 자비 따윈 없어 no mercy. 내 맘은 privacy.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쫓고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쫓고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이렇게 카메라 켜고 제 얼굴 봤을 때 이제 클릭하기 전에 알잖아요. 네. 이렇게 찍힐 거라는 걸. 그게 마음에 안 들면.
나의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 쫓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다 거짓말. No mercy, 내 맘은 privacy. 내 맘은 privacy. 그래 나는 yours, oh, oh no. 내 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쫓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First of all, thank you, Universe. It wasn't gonna be able to win the first prize if it wasn't if, if it wasn't you. I'm still shaking. This honor belongs to you. Thank you so much and love you.
펜타곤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펜타스틱 감사합니다.
안녕. 아, 아, 사랑.
No mercy 내 맘은 privacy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와!
아유, 먹어도 되지, 먹어도.
캠핑 온 것 같아, 그치?
네. 계속 먹, 계속 들어간다.
No mercy 내 맘은 privacy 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Mercy 내 맘은 privacy 무궁화 꽃이 다시 양눈보다 tequila
가요? 음, 나보고 애기라고 했으면서 원래 애기는 맨날 봐줘야 되는 거예요. 응, 애기 잘게요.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따윈 없어 no mercy 내 맘은 privacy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No mercy 내 맘은 privacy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Oh, oh no.
자, 마지막 홍석 let's go! 아, 잘한다. 안녕. 진짜 갈게요. 안녕.
따윈 없어 no mercy 내 맘은 privacy 네가.
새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홍석의 먹방 시원의 이호가 들어간 것 같아서 네, 아, 이렇게 진짜 천방지축인
후에 스트레칭. 후에 발성 연습. 아!
여러분이 이제 합성으로 여기 good night 붙여주세요. Good night. 얘기를 했지만 음, 유니버스가 아니었으면 이뤄내지 못했을 그런 값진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유니버스한테 이 영광을 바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없어 no mercy. 내 맘은 privacy. 네가 같아 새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 Mercy 내 맘은 privacy. 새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no mercy 내 맘은 privacy. 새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아, 도와주는 거. 오, 카페 앉아 있었는데 도와줘도 돼? 안 도와줬. 안 도와줬지? 그렇죠? 예난 so happy.
Mercy 내 맘은 privacy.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말보다 빨라. I know you want me. 십 분 뒤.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사랑이 입술에 닿으면 널 사랑해 내게 외치면 외치면 사랑비가 내려와.
도시락통 여기에 닭가슴살이랑 계란이라든지, 원래는 이제 부스터나 보충제도 넣어 다니는데 마스크 챙겨주고.
꽃잎에 데이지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
네.
아, 재밌다.
소리.
아, 저기 끝인가요?
이게 진짜 one of a kind예요. 연예인들 다, 다 뒤 돌아보게 한 다음에 저만 찾을 수 있어요.
아, 저희 실제로 오늘 우리 유니버스, 찐 유니버스 저희 스태프분 와 계시거든요. 네, 이 홍석 씨 이 제비추리.
왜냐면 카메라 리허설에는 제가 엔딩 요정이었지만 실제로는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인정하십니까?
아니요, 그럴 일은 없죠.
그런가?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러면 투딩 요정.
아직도 그날 많이 울었고 그렇게 우린 피어났죠.
건강하세요.
이 각도는
앞으로
어, 얘가 얘가
오이존 이 각도는 에이에이 좀
We live, we live 목걸이.
우리 We Live 콘서트 끝났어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영원을 약속했으니까 또 그날 많이 울었고 그렇게 우린 피어났죠. 전부 놓고 모두 내려놓고서 너와 걷고 싶다. 너와 걷고 싶어. 소리내 부르는 봄이 되는 내 이름을 크게 부르며 부드러운 네 손을 품에 놓고서.
어, 마무리 인사는 이걸로 해야지. 이제 원래 연말에 콘서트를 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상황이 나아지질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도 비대면으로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해서 온라인으로 지금 준비를 현재 하고 있고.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기 예, 마무리를 짓겠고요.
음, 마무리를 야, 자, 이건 뭐야?
아, 반짝이 <laughs> 좀 할까요?
좀만 하자. 어, 좀만 하자.
<laughs> 없는 색깔을 좀 해야겠다. 금색.
어, 금색 좋다.
아, 금색하고 흰색도 있어.
내가 흰색을 할게.
오케이.
몰랐었던 이기적인 내가 네 맘도 몰라줬던 무심한 내가 이렇게도 달라졌다는 게 나조차 믿기지 않아. 너와 함께 있는 걸 보이지 않는 널 찾으려고 애쓰다 들리지 않는 널 들으려 애쓰다.
같이 선서합니다. 선서!
선서! 오늘 우리는 워크숍을 통해 임직원의 사기를 진작시킬 수 있도록 한다. 주 펜타곤 임직원 일동
우석
이회택
예난
여창구
양홍석 강형구
고신환
유톱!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좋아, 좋아. 아, 아.
아직도 그날 많이 울었고 그렇게 우린 피어났죠.
저는 아니 사 일 뒤에 스물여덟 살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사 일 뒤에 스물여덟 살이 아니에요. 누가 저 스물여덟 살이라고 합니까? 예? 저는 스무 살입니다.